10월 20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60장 영혼의 햇빛 예수님 찬송하시겠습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목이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인도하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122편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시고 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시편 122편은 120편부터 134편까지 이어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가운데 세 번째 시편입니다.
이 본시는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의 영광과 평강을 기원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시의 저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어떤 학자들은 순례자들 중 하나가 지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지만은 히브리어 원문 표제에 다윗의 이름이 실려 있고 또 보좌가 있던 예루살렘에 대한 다윗의 애정이 도탑게 묘사된 것으로 보아서 다윗이 지은 것임이 분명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여러 곳으로 옮겨 다니다가 시온에 안치된 사실에 대해서 커다란 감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신 성소가 예루살렘으로 확정된 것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처소로서의 시온을 찬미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제를 맞아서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올라갈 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본 시를 저술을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는 자의 즐거움을 표현하는 본 시는 내용으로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절부터 5절까지는 순례에 참여하는 기쁨과 예루살렘의 영광스러운 광경이 잘 표현되어 있고, 6절부터 9절에서는 예루살렘을 축복하고 평강을 기원하는 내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시의 첫 부분에서 먼저 예루살렘 순례자들의 여행에 참여하자는 제의를 받고 기뻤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뻤도다. 여기 기뻐하다라는 이 히브리어 샤마흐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즐거웠다 이런 차원을 뛰어넘어서 아주 감격스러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니었죠. 예루살렘 가까이 사는 사람들에게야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것은 큰 일이었습니다. 적어도 일주일에서 한 달 이상 걸리는 길고도 고된 여행이었습니다. 오늘같이 자가용이나 버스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음식도 스스로 장만해야 됐고 여행 경비도 마련을 해야 됐고 하던 일도 잠시 멈추어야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고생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집에 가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4절을 보면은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했어요.
출애굽기 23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차례 하나님을 뵈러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이 바로 그것이었죠. 그래서 오늘 시편 1절은 여호와의 절기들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절기가 다가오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소리를 듣는 다윗의 마음이 기뻤어요. 즐거웠습니다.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떠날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짐을 싸고 예루살렘으로 떠납니다. 긴 여행 끝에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도착했습니다. 모진 고생을 해서 순례 목적지인 성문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흥분되고 감격이 가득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눈으로 예루살렘 성을 바라봅니다. 그 내용이 2절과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순례객들이 바라본 예루살렘 성은 아주 정교하게 잘 짜여진 완전한 도시였습니다. 그렇죠. 사실 팔레스타인 전국에 흩어져 사는 그 당시 사람들이 무슨 변변한 집이며 변변한 어떤 성곽이 있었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이야말로 정말 저 시골에 사는 사람이 강남대로에 왔을 때 느끼는 그런 황홀함이었겠지요. 여기서 잘 짜여졌다고 하는 의미는 연합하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동사의 수동태로 서로 견고하게 연결이 되다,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예루살렘에 있는 건물들은 이런 시골에 있는 거하고는 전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빈틈없이 잘 배치가 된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예루살렘에는 두 개의 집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집이고 하나는 다윗의 집입니다. 오늘 시편 1편에 보면은 1절과 마지막 절에 여호와의 집이 등장하고 5절에 다윗의 집이 등장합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 그래서 여호와의 집이라고 하는 표현이 좀 약화가 돼 있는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집 이렇게 번역했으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은 성막을 가리키고 다윗의 집은 궁궐을 가리킵니다. 이 두 집을 위해서 예루살렘의 성벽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성벽은 아주 조밀하게 건축되었기 때문에 여간에서는 무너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성벽 안에는 있는 이 여호와의 집은 하나님의 죄사함과 자비가 베풀어지는 곳이고, 다윗의 집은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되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이 이와 같이 귀한 곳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에 도착했을 적에 기뻐서 외쳤던 것입니다. 그들은 견고한 성을 보면서 걱정과 근심을 벗을 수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의 자비가 베풀어지고 그의 종 다윗의 공의가 시행된다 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6절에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읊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이 문구를 히브리어 그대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샬로, 샬롬, 예루살라임. 이 샬로는 구하라는 뜻이고 샬롬은 평강을 의미합니다. 샬로, 샬렘, 예루살라임. 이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시편은 의도적으로 샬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122편에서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이 개념이 샬롬입니다. 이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 피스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사실 이 피스라고 하는, 그래 우리말로는 평화 이렇게 번역을 하지만 이거보다는 훨씬 더 큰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샬롬이 뭐냐? 완전함, 하나됨, 조화, 번영, 건강함, 충만함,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 형성된 내적인 조화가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친 상태. 그러니 샬롬이 단순히 평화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단어를 그냥 번역하지 않고 샬롬 이렇게 쓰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은 예루살렘의 샬롬을 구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날 구약 성도들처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건가요? 물론 그런 기도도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최근 이스라엘이 인근 팔레스타인하고의 전쟁에 돌입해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고 자칫 중동 전체의 전쟁으로 확산될 그러한 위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나라 성도 가운데 누가 그렇게 열심히 구약의 성도들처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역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지 않는 이유는 또 뭐겠습니까? 아마 가장 큰 이유는 예루살렘의 평화가 우리에게 직접적인 피부에 와 닿지 않기 때문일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구약의 성도들로 돌아가면 전혀 다른 입장이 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의 평화는 무엇보다도 자신들의 삶과 신앙과 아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오늘 다윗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구약 성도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의 샬롬과 자신의 형통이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단지 이스라엘의 수도 그 정도 의미를 갖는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 그 얘기는 이스라엘의 존재 의의 자체가 상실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집에 있고 다윗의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예배가 드려지고 그곳에서 공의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위해 정해진 장소입니다. 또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따른 공의로운 재판을 받는 왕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은 한 민족의 성소인 동시에 다윗 왕의 성이고 본질적으로 세상 도시와는 다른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유대인들에게 그토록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만일 여호와의 지파들이 함께 모여서 그 이름에 감사하지 않고 사신우상을 섬긴다든지 아니면은 고관 대작들이 다윗의 베풀었던 그와 같은 공의의 재판을 하지 아니하고 재판을 굽게 한다든지 그렇다고 하면은 예루살렘의 평화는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외형적으로는 멀쩡하게 있어도 정신적으로는 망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예루살렘을 축복하며 성의 평강과 형통함을 간구합니다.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또한 다윗은 예루살렘 성의 안정을 간구하는 것과 동일한 심정으로 8절에서 현재의 안정을, 평강을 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다윗이 드렸던 기도의 내용들은 한마디로 그들 삶의 영적 구심점인 예루살렘 성과 형제와 친구로 대표되는 민족 공동체의 평안을 구하는 중보 기도였습니다. 다윗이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구와 형제로 여기며 그들 가운데 평강이 있기를 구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거룩한 하나님의 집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이 계속 존속하지 않는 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도 단절될 수밖에 없고 성도들 간의 교제도 그 의미를 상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루살렘의 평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전 세계가 아는 것처럼 오늘날 예루살렘은 더 이상 평화의 도시가 아니라 전쟁과 테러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공평이 시행되는 곳이 아니라 힘과 무력이 강요되는 곳으로 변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진정한 의미의 샬롬의 도시, 평화의 도시가 되는 것은 어쩌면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토록 큰 의미를 두었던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파괴되었고 다윗의 왕궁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그곳에는 다른 종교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인근 아랍 국가와의 긴장관계도 도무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예루살렘의 샬롬이 불가능해진 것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전히 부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구약에서 말하는 문자 그대로의 예루살렘은 오늘날 존재하지 않습니다. 구약적 의미의 예루살렘의 모든 것은 오늘날 이 신약 시대로 와서는 신약의 예루살렘인 교회로 대치가 되었습니다. 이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구약 시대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는 더 이상 예루살렘 성벽에 의해서 보호를 받지 않습니다. 그 일은 반대로 오늘날 성도의 모임인 교회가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여호와의 샬롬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샬롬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서로에게 샬롬의 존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진리와 더불어 샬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 샬롬이 가득할 때에 말씀의 사역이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누리고 여호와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샬롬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주님은 화평하게 하시는 분, 곧 샬롬을 만드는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섬김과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샬롬이 교회 안에서 충만하게 되고 이 샬롬을 통해서 우리 자신과 우리 형제들과 우리의 친구들이 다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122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 서로서로 사랑으로 신뢰해서 참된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 가야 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성도들이 앞장서서 우리 교회가 바로 이 샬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하는 역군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저녁 8시 30분에는 우리 10월의 겟세마네 기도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기도회이니만큼 함께 나오셔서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찬양하면서 우리 성령의 분화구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IS와 탈레반에게 고통받고 있으면서 또 지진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군부 독재에 있는 미얀마를 위해서, 전쟁이 발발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79년이 넘어가도록 포악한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게 하시고 국민들이 화합하게 하시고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지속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모이면 기도하고 헤어지면 전도하는 복음의 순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음 주에 있는 온리원 플러스 축제를 위해서 특별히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중에 있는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